챕터 1. 투자 성공을 위한 심리와 원칙. 1. 투자 심리의 중요성. 주식 투자는 단순히 기업의 주식을 사고 파는 행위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투자자의 감정과 심리전쟁이기도 하죠. 투자 시장은 자주 예측 불가능하게 움직이며 이러한 변동성 속에서 누구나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급락할 때 더 이상에서는 못 참겠다며 패닉해서 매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큰 이익을 보고 욕심을 부려 무리하게 추가 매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급격한 변화는 흔히 투자자들을 비합리적인 결정으로 이끌기 마련입니다. 주식시장에서 발생하는 심리적 오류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박사의 오류나 선택 편향 같은 개념이 있죠. 주가의 상승이 계속될 것이라 믿고 그 다음에도 무턱대고 추격 매수를 하는 것도 심리적 오류여서 결국 비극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을 통제하는 것이 주식 투자의 첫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매일 감정 로그를 기록하는 등의 방법을 활용하여 스스로의 투자 심리를 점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2. 투자 원칙을 세우기. 주식 투자를 시작하기 전 나만의 투자 원칙을 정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러분은 그렇다면 어떤 원칙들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기본적인 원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싸게 사서 비싸게 팔라는 기본 원칙은 모든 투자자에게 잘 알려져 있죠. 그러나 이 원칙조차도 감정에 휘둘리면 무너집니다. 예를 들어 매도 타이밍을 놓치고 계속 홀딩하는 것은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시장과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에서 냉정한 판단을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기업의 실적뿐만 아니라 시장의 흐름, 경제 전반의 동향을 살펴야 합니다. 각종 경제지표나 뉴스도 해당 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미리 예측하는 통찰력을 요구합니다. 셋째, 손실을 최소화하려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손절매를 정하는 것은 어렵지만 가능한 손실을 견딜 수 있는 수준에서 미리 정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주식을 매수할 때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손실선을 정하고 그 이상으로 떨어지면 차분히 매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실을 줄이는 것이 결국 더 많은 이익을 가져오는 길입니다. 3. 주가 흐름 이해하기. 주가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은 투자 성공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이 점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주가는 여러 요소의 결과물이며 그 원인은 수많은 경제적 지표와 기업의 실적, 심지어는 사회적 사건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경제가 활성화되면 기업 실적도 좋고 결과적으로 주가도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을 이해하면 주가의 변화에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자주 시장이 어떤 사이클에 놓여 있는지 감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대세 상승장에서는 매수 기회를 자주 잡는 것이 좋고 반대로 하락장이 지속되는 경우 현금을 보유하며 대기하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 장의 성격을 이해하고 그것에 맞는 매매 전략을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챕터 2. 기술적 분석의 핵심 패턴. 주식 투자에서 기술적 분석은 매우 중요한 요소로 경험 많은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초보자에게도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기술적 분석의 핵심 패턴들을 이해하면 주가의 흐름을 예측하고 효율적인 매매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포스트에서는 여러분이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 기술적 분석에 유용한 4가지 패턴을 다뤄보겠습니다. 추세, 지지와 저항, 머리와 헤드앤숄더, 그리고 이동평균선입니다. 1. 추세의 이해. 주식시장에서 추세는 가격이 일정 방향으로 움직이는 흐름을 뜻합니다. 투자자는 상승 추세, 하락 추세, 횡보 추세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주가의 고점과 저점이 계속 높아지며 이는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기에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한 주식이 어떤 이유에서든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인다면 투자자들은 그 주식을 사는 것이 좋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는 고점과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거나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횡보 추세에서는 주가가 일정 범위 내에서 등락을 반복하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추세를 식별함으로써 투자자들은 더 나은 전략을 세우고 시장의 흐름에 맞출 수 있습니다. 2. 지지와 저항. 지지선과 저항선은 기술적 분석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지지선은 주가가 하락할 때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가격대를 의미하며 저항선은 반대로 주가가 상승할 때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가격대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5만원의 가격에서 여러 번 반등했다면 5만원은 강한 지지선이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 가격 근처에서 매수의 기회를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6만원에서 주가가 여러 번 하락했다면 이는 저항선이 됩니다. 저항선을 자주 뚫고 상승하는 경우 새로운 지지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3. 머리와 어깨 패턴. 머리와 어깨 패턴은 주가의 추세가 변화할 가능성을 나타내는 반전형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로 구성되며 일반적으로 상승 추세가 끝나고 하락 추세로 전환될 때 나타납니다.
첫째, 왼쪽 어깨는 주가가 일정 부분 상승한 후 하락합니다. 둘째, 머리는 주가가 이전 고점을 넘어 상승한 뒤 다시 하락합니다. 셋째, 오른쪽 어깨는 주가가 다시 상승하지만 머리에서 형성된 고점에 미치지 못한 후 다시 하락합니다. 이후 넥라인이라 불리는 지지선, 즉 두 어깨의 저점을 연결한 선이 하향 돌파되면 하락 추세로의 전환이 확정되어 강한 매도 신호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이 패턴은 매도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이동평균선. 이동평균선은 특정 기간 동안의 평균 가격을 나타냅니다. 이 지표는 주가의 전반적인 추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동평균선에는 단기 5일, 10일, 중기 50일, 장기 200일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주가와의 관계를 통해 중요한 매수 및 매도 신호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 강력한 매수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단기 이동평균선이 하향 돌파한다면 이는 매도 신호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5. 거래량과의 상관관계. 마지막으로 이러한 패턴과 지표들을 사용하면서 반드시 함께 고려해야 할 사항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주가 움직임의 신뢰성을 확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예를 들어 머리와 어깨 패턴에서 넥라인을 하향 돌파할 때 거래량이 증가한다면 그 신호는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술적 분석은 주식시장에서 성공적인 투자의 기초를 다지는 데 필수적입니다. 다양한 패턴과 지표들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투자자들은 더 정교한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으며 무작정 리스트나 기업의 발언을 믿기보다는 스스로 시장을 해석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언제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기법들을 지속적으로 연습하고 적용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챕터 3. 기술적 분석과 돈의 흐름 이해하기. 기술적 분석은 차트와 데이터를 통해 시장을 이해하고 예측하기 위한 중요한 도구입니다. 시장의 동향과 투자 결정은 인간의 본성과 집단 심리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분석하면 투자자들의 심리적 경향을 파악할 수 있고, 이는 여러분의 투자 성공 확률을 50% 이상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1. 기술적 분석의 기초. 기술적 분석의 기본 원리는 시장에서 거래되는 모든 정보는 가격에 반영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즉 주가가 이동하는 이유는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기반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만약 특정 주식이 소문으로 인해 급등한다면 그 주가의 움직임에는 많은 투자자들의 심리가 작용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주가의 흐름을 이해하려면 이와 같은 심리를 분석해야 합니다. 또한 돈은 패배하지 않으며 항상 진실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언론이나 투자 전문가의 의견을 무작정 믿기보다는 시장에서 흐르는 돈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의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사를 읽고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실제 거래량이나 가격 추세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결국 우리는 시장에서 누가 진실을 말하는지 알 수 있게 되는 중요한 원리입니다. 2. 돈의 흐름 이해하기. 기술적 분석에서 돈의 흐름은 투자자들이 어디에 자금을 투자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사람들이 어떤 주식을 사는지 또는 팔고 있는지를 보면 시장의 방향성과 투자 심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주식이 갑자기 대량으로 거래되며 가격이 급격히 상승했다면 이는 투자자들이 해당 주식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돈의 흐름을 따라가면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식이 강력한 지지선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면 많은 투자자들이 이 가격대에서 매수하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차트는 단순한 숫자나 그래프가 아니라 인간 심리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 기술적 분석의 주요 패턴. 기술적 분석에는 여러 가지 패턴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지지선과 저항선, 머리와 어깨 패턴, 그리고 이동평균선이 중요합니다. 첫째, 지지선과 저항선. 지지선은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 가격대이며 많은 매수 세력이 존재함을 나타냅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주가가 더 이상 상승하지 않는 가격대입니다. 이 두 개념은 투자 심리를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1,000원의 지지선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들은 이 가격대에서 주가가 반등할 것이라고 믿는 것이죠. 둘째, 머리와 어깨 패턴. 이 패턴은 상승세에서 하락세로 전환될 가능성을 나타내며 특정 형태를 띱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먼저 상승하고 다시 금이 가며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한 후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더 이상 이 주식에 대한 신뢰를 잃거나 추가 매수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이동평균선. 이동평균선은 일정 기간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며 주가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가의 전반적인 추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경우 이는 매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4. 본질적인 투자의 마인드. 기술적 분석은 단순한 그래프나 수치 데이터를 넘어서 인간 심리의 깊은 세계를 탐구하는 과정입니다. 차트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의 감정과 심리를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하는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 진정한 의미의 성공 투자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점은 항상 시장의 흐름을 주의 깊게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분석한 정보를 바탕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은 자아를 성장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누구도 시장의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지만 기술적 분석과 돈의 흐름을 잘 이해한다면 여러분도 성공적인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챕터 4. 주식 투자에서의 추세 분석. 1. 상승 추세선의 이해. 상승 추세선은 주가의 저점을 연결하는 선으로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쉽게 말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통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상승 추세에서는 일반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패턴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는 시장의 심리를 반영하는 것으로 투자자들이 상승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매수에 나설 때 그에 따라 거래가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이 지속적으로 고점을 높여가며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면 그 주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때 주가는 점점 더 많은 매수세에 의해 밀어올려지고 거래량도 그에 맞춰 증가하게 됩니다. 투자자들은 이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상승 추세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거래량과 주가가 함께 상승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2. 하락 추세선의 이해. 반대로 하락 추세선은 주가의 고점을 연결하여 하락세를 나타냅니다. 이는 고점이 낮아지고 가격이 내리막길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은 큰 의미가 없다고 설명되는데 이는 하락장에서의 거래량이 상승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을 피하기 위해 매도에 나서기보다는 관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락 추세에 있는 주식은 마음의 여유를 두기 어렵게 만드는데 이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이 빠른 결정을 하게 되어 손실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하락 추세일수록 주의가 필요하고 매도 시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추세선이 주는 시사점. 상승 추세선과 하락 추세선은 간단한 개념이지만 그 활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이 두 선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매수 및 매도 시점을 보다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승 추세선이 유지되면서 거래량이 동반 상승하는 상황이라면 이는 추가적인 상승 공간이 있다는 믿음을 줍니다. 반면 하락 추세선이 뚜렷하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경우 투자자는 손실을 줄이기 위해 매도 결정을 내려야 할 지점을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추세선은 처음 투자에 나서는 초보자부터 숙련된 투자자에게까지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됩니다.
자주 조사하고 분석하면서 시장의 신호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4. 세 분석의 중요성. 주식시장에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가격의 흐름이나 뉴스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차트와 거래량을 반영한 전반적인 트렌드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세 분석을 통해 현재 시장이 상승세인지 하락세인지 파악하고 적절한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상 깊게 다가오는 것은 이건 참아야 할까? 갈등하다 결국 위축되고 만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다 는 것입니다. 시장을 올바르게 읽고 끊임없이 배우며 성장하는 투자자가 되신다면 언제든지 위축될 필요 없이 자신감을 가지고 시장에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밸런스 있는 투자 판단을 위해 꾸준한 학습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챕터 지지와 저항의 개념. 1. 지지선과 저항선의 형성. 이제 지지선과 저항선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가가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반등하거나 하락할 때 해당 가격대는 지지선이나 저항선으로 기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여러 번 5만원에서 반등한다면 이 가격대는 지지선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6만원에서 계속해서 하락한다면 저항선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지지선과 저항선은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많은 가격 구간에서 더 탄탄하게 형성됩니다. 거래량이 많을수록 해당 가격대에서의 시장의 관심이 높다는 뜻이므로 많은 투자자들이 그 가격대를 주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지와 저항의 중요성. 주가는 지지선에 다가갈 때 매수 기회로 간주하며 저항선에 도달했을 때 매도 타이밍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지지선에 가까워졌을 때 투자자들은 이제 반등할 것인가? 라는 기대감으로 매수에 나설 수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저항선에 가까워지면 투자자들은 여기서 하락할 수 있겠군 이라는 판단으로 매도 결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지선과 저항선의 분석은 단순히 주가의 움직임에 대한 예측뿐만 아니라 시장 심리를 파악하고 매매 전략을 세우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 지지선과 저항선의 변화. 지지선과 저항선은 시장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항선이 상향 돌파되면 그 가격대는 새로운 지지선으로 기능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시장에서의 신뢰도가 상승했음을 나타내며 투자자들은 기존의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반면 지지선이 하향 돌파되면 이는 새로운 저항선으로 작용하게 되며 하락세가 지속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4. 자사주 매입과 시장 심리. 특히 자사주 매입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강력한 신호로 인식됩니다.
자사주 매입은 주가를 상승시키려는 회사의 의도를 반영한 것이므로 투자자들은 이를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매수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해당 기업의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사람이 주식을 구매한다는 사실은 일반 투자자에게 신뢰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요소들 또한 지지선과 저항선의 형성 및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5. 지지와 저항이라는 두 축. 지지선과 저항선은 주식 투자의 기초 중에서도 기초이면서 동시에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투자자들은 이 두 개념을 바탕으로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고 효과적인 매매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단순해 보이는 개념이지만 실제로 적용할 때에는 그 복잡성과 심리적 요소가 얽힐 수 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렇게 지지선과 저항선의 개념을 잘 이해하고 적용한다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서 보다 많은 성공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거대한 흐름 속에서 개인의 감정과 판단이 얽혀있는 곳이므로 항상 시장을 지켜보며 철저한 분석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주식 투자는 여정 그 자체로 중요한 경험임을 잊지 말고 꾸준히 배우고 실천해 나가시길 바랍니다.